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데바데. 와, 나 진짜 예전에 한두 판 해보고 진짜 한 번도 안 해봤거든? 그리고 심지어 살인자는 처음이야. 얘들 안녕?
그러면 오늘 처음 살인자를 하시는 거네요?
네, 그쵸?
그러게요.
그리고 저는 귀요미 토끼로 했습니다. 귀요미 맞죠? 오케이, 한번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거 살인자 어떻게 하는 거냐? 나 뭐 찾고 막 그런 거 하나도 못하는데?
아, 찾을 필요 없어요.
왜요?
디유가 갈 겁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예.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살인자는 이거 1인칭인 걸로 아는데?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자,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발전기를 돌리면 되는 게임이에요.
어?
그리고 살인마는 라디오를 죽이면 되는 게임이에요.
쉽네.
간단하군요.
아, 절대 안 죽지. 나 데바데 잘해.
정말 간단한 게임이에요.
<laughs> 아, 뭐야!
우와! 우와! 드디어 있다!
뭐야?
아, 뭐야, 이거 아니구나. 아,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와, 부신다!
꽁깡? 아!
부신다!
이거 뛰기도 있어? 나도 뛰는 거 있어.
없어. 너는 뛰는 거 없어.
어디로 갔어, 쟤? 얘 어디로 갔어? 여기 있다.
아, 이겼다!
와!
<laughs>
어, 잡았다!
뭐야, 도망가, 도망가.
아니 뭐야, 라장 벌써 잡혔어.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아, 이거? 아, 스페이스바.
쓰러지면.
내려놔! 이 못생긴
그리고 저기 갈고리로. 아, 야, 이거 움직이기 힘들구나.
토끼 괴물아! 아, 이 못생긴 토끼 괴물아!
어, 걸었다.
얘들아, 나 아파.
라장이 걸렸어. 구해주러 가야 돼.
라장 구해야 돼 이거.
얘들아,
나 미덕하고 있어요.
나왔어.
도망가, 토끼 온다.
나왔어, 나왔어.
살려줘.
구해줘.
나왔어.
봄수가 사라졌어. 아야, 뭐야.
Hi, hi.
라장, 나왔어.
귀가 너무 아파.
구해줘.
똥,
빨리
여기
똥.
내려줘.
보세요.
나왔어, 나왔어.
아, 눈부셔, 이거 뭐야!
<laughs>
까꾸.
아, 이거 뭐야, 이거 눈부셔!
내 눈!
팝콘!
뭐야?
아니, 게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
어?
이게 손전등이라는 겁니다.
아니, 토끼.
아, 근데 때렸다. 아, 야, 괴롭히지 마, 이.
안 돼.
안녕, 코아야.
아야, 뗐지.
안녕, 코아야. 때리지 말아줘.
<laughs>
<laughs> 안 놀리게.
뗐지!
안 놀리게.
코아가 나 때렸어.
안 놀리게. 봐줘. 기어가. 기어가. 안 돼.
아까 원범이 걸려있는 데로 가자.
살려줘.
주유 죽었어?
여기였나?
안 살려줘. 아, 나 매달지 말아줘.
죽었어, 죽었어.
주유야 정말 안타깝다.
걸렸어.
거기서 행복하길 바랄게.
아,
그래도.
아니, 봄수야, 구해준다는 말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
아니야. 거긴 너무 위험해.
<laughs>
야, 내가 발전기 하나 더 돌렸어.
도망가.
좀만 기다려.
빨리 해. 도망가.
저희 이렇게 하다가 알아서 할 것 같은데요?
아,
아, 뭐야!
어?
코아다!
야, 우리 서로 만져주자.
아이야, 아이야,
어어어.
한 번 더!
아이야.
어어. 봄수가 나 치료해준다.
아, 까비!
뒤에서 토끼 던진다.
<laughs> 디유 어디 갔지?
<laughs> 네. 나 없어. 거기 없어.
디유 거기 없어?
거기 없어. 없어, 없어. 정말로 없어. 아,
나 너무 아파.
야!
아이야.
디유야.
오.
만져줄게.
디유야, 난 너만 바라보고 있어.
나도 해줘.
오케이.
안 돼, 그만 가.
디유야.
코아야, 나 조금만 매달아.
야, 디유 저거 한 번 더 걸리면 죽는데 이제.
정말?
맞아. 세 번인가 하면 죽을 텐데.
어, 뭐야?
내가 살렸다!
어떻게 살렸냐?
잘했어, 잘했어.
오, 뭐야. 어떻게 했어?
오자마자 살렸다. 우와! 와!
됐고? 라장 어딨어?
나 아파!
라장 일로와.
나 아파! 살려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뒤 저기 왼쪽!
발전기.
뒤 여기 저기 왼쪽!
발전기가 없어.
뒤 저기 왼쪽! 뒤 저기 왼쪽! 와! 내 앞에 보면 떨어졌어.
저기 왼쪽.
아니.
잠깐만, 나를 판 거예요 지금?
안돼!
<laughs> 나를 판 거야? <laughs>
아, 자, 어디로 가, 자꾸.
뭐지, 이거?
자꾸 어디로 가.
저기 사람도 왔다.
자꾸 진짜.
라장 큰일 났다.
아니,
내려줘!
아, 움직이지 마, 막 움직이지 마.
내려줘!
이동하기 힘들잖아.
얘들아 살아야 돼.
아니, 라짱님.
죽지 마.
왜 이렇게 죽는 거야?
뭐? 인간 뭐야? 상자? 와, 상자 였는데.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뭐야?
<laughs>
모르겠어. 그거 뭐야, 디유야?
아이야, 자꾸 내리 기어갈 거야.
어.
나 기어갈 거야.
디유 이거를 한번 걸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laughs> 나 이제
이제 뒤에 죽겠다.
디유 올라가는 건가?
죽어. 나 죽어. 죽는다.
디유가 올라간다!
<laughs>
올라가라, 라디오!
안 돼! 안 돼!
죽었어.
NTC님! <laughs>
한 명 올라갑니다.
한 명 올라갑니다. 해골이 되었다.
와, 나 처음 잡아봐.
와, 안 돼, 미쳐줘!
라장.
아, 이거 발전기를 돌려야 되는데 이거. 아,
라장.
아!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우와!
넘어간다.
넘어온다! 우와! 또 넘어가야지, 또 넘어가야지. 못 넘어, 못 넘어가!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고아야!
라장 안 돼, 라장 안 돼.
드대.
야, 나 먼저 걸려 죽어! 나 먼저 걸려 죽어!
라장 안 돼, 라장 안 돼.
아, 봄수야, 나 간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멀리 있어?
봄수야! 봄수야!
아,
열심히 해봐.
어딨어, 어딨어, 살려줄게.
발버둥 치지 마, 발버둥 치지 마.
봄수야, 나 마지막이야. 걸리면 죽어.
뿅!
어딨어, 어딨어, 위치를 모르겠어.
가자, 라장!
걸려라.
너도 디오랑 길냥 형한테 가버려!
간다, 엔티티. 아, 안녕하세요, 엔티티.
어서 와. 오! 오!
오!
오!
뭐야?
<laughs>
왜 탈출한 거야?
야, 개구멍이 있네.
나중에
나갈 수 있는.
아, 개구멍.
배워보도록 해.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살인마 할 사람.
내가 할게.
오케이.
근데 봄수가 살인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우리?
그래, 디유 가자. <laughs>
난 안 될 것 같아. 한 명도 못 잡을 거야.
아니야, 이거 잡기 되게 생각보다 쉽던데?
정말요?
응.
그럼 알겠어. 코아가 쉽다고 했으니까 뭐 거짓말은 아니겠지.
오케이, 디유 살인자로 한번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얘들아 어디 있어?
발전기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저도 하나도 안 보여.
응?
아, 벌써 눈앞에 있다. 나이스.
디유가. 아, 깜짝이야!
코아 안녕!
아! 아, 디유야! 아, 디유야!
코아 안녕!
디유야!
안녕, 코아야!
디유야! 그걸!
봄수야, M2라고 적혀있는 건 뭘 누르는 거야?
마우스 2, 마우스 2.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아, 그렇구나. 코아한테 던져야지! 코아야!
아, 깜짝이야!
<laughs> 뭐야.
아, 이렇게 던지면 되는 거구나!
약간 이런 기분이었구나! 이런 기분이었구나!
이리 와!
이런 기분이었구나!
맞아, 맞아, 그거야.
<laughs>
잠깐만, 저기 다른 사람이 있다. 코아는 살려준다. 다른 사람 갈 거야.
내가 디유한테 걸어가고 있었어, 얘들아.
나와! 앞에서 걷지 마, 이씨.
아닌데?
라장 아니야? 누구야, 이거?
길냥이겠지?
사실 나야.
나 돌리고 있는데?
아, 뭐야? 야, 길냥 돌리고 있대, 디유야.
알겠어,
나도.
아니야, 아니야.
찾아볼게.
나랑 같이 돌리는 중.
라장이 하고 있어, 라장이.
여긴가?
맞아, 나야 사실.
뭐야, 여기 누가 돌리다 갔는데? 어?
아니, 디유 뭐 구경을 하고 싶은데 오질 않네?
너 디유 왜 자꾸
그러게.
맵이 너무.
나만 바라보냐?
안녕, 코아야.
뭐야.
와!
야.
<laughs> 안녕, 코아야.
아, 한눈 팔다가.
와!
팝콘 재밌다.
와!
바꿔 재밌다.
팝콘?
야, 디유 너무 무서워!
두 개 돌린다고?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나 봐봐.
뭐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니, 저기 있어, 저기 있다고.
여기, 그치만, 저기 누가 있는데?
아니, 저기 있다고. 저기 있다고. 날 봐봐. 저기 있어, 저기 있다고.
저기 누가, 뭔데?
<laughs> 저기 있다고. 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니, 왜? 왜 자꾸?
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나
<laughs> 라장 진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왜 자꾸,
저기로 갔어, 저기로 갔어, 저기로 갔어, 저기로 갔어, 저기로 갔어, 저기로 갔어.
라장님 안 되겠어.
아니, 갔다니까.
친구를 그렇게 하면 돼요.
아, 갔다고. 저기로 갔어.
<laughs> 친구를 하면 돼, 안 돼?
갔다고.
친구를
아,
그치, 그치.
원해. 와, 뭐야, 얘가 왜 여기 있어?
돌릴 거라고.
<laughs>
안녕, 코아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나쁜 짓을 하면 혼나야지.
아니, 맞아. 친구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와, 난 친구 아니에요. 내가 안 팔았어요.
안녕, 코아야.
내가 안 팔았어요. 내가 안 팔았다고요. 내가 안 팔았어요.
오.
아, 인거리 코아 주사해줬어.
옆에
이걸 못 본다고?
<laughs>
뭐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어, 디유구나.
여기 있어.
이렇게 된 이상 코아라도 잡는다. 코아야!
<laughs> 왜 나야? 왜 나야? 왜 나야, 디유야?
<laughs> 코아야!
안녕?
이럴 수밖에 없는 나는야.
<laughs>
아!
안녕? 막아버리기?
잠깐만, 정말. 아니, 코아 잡겠다고 했는데 앞에서 걸리적거리면 널 잡을 수밖에 없잖아.
디유 안녕.
너무 아파.
솔라이딩.
아, 아니. <laughs>
<laughs> 냐?
아, 친구 어디야?
소로로로.
어디야?
어, 뭐야, 붙는다.
부셔버린다.
탈출구 여기 있네.
어?
어디야?
아, 아야, 아파.
모르겠어.
아야, 나도 아파.
아파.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야, 진짜 하나도 못 죽이는 거야, 지우야?
나 노력 중이야. 코아가 너무 잘 피하는데 어떡해.
<laughs>
<laughs> 아, 됐다,
으아, 네, 넘어졌어.
안 돼!
됐다. 누웠다, 코아.
야, 시간 없는데! 시간 어떡하냐?
야, 이거 살려줘, 얘들아.
시간이 얼마 없어, 우리.
코아 잡았다.
으아, 네, 살려줘.
고아야, 지금까지 즐거웠고 우리 먼저 나갈게.
아, 잡았. 근데 갈고리가 안 보여. 여기
와, 어디가?
앞에 있는 사람 누구야? 나 이거 자랑하고 싶어서.
나야, 나야, 나야.
이거 코아다.
냐?
이거 코아다. 이거 코아야.
아!
가자.
<laughs> 코아 어디 있는데 디유야?
뭐지? 방금 내 어깨에 있었는데?
우리 가자.
지금 어디에요, 길냥님?
나도 몰라.
출구 내 쪽인데 얘들아? 어딨어?
야, 시간이 없어! 코아야, 먼저 나가! 우린 안 될 것 같아!
먼저 나갈게.
야, 나가!
뭐야!
안 가.
<laughs> 야, 뭐야!
이게 뭐야?
아!
뭐지 이거?
<laughs> 무슨 엔딩이야?
어?
디유가 이겼다.
와, 디유가 이겼네.
내가 이겼다고? 아, 내가 이겼다! 살인마다운 살인마 라디유!
이거 이걸 올드하네.
아, <laughs> 이게 이렇게 되노?
와, 디유가 이겼어. 대박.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뭐 데바데 이렇게 5명이 출연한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게임 잘해.
재밌게 보셨다면 엔딩 레전드네 진짜. 좋아하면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안녕.
아, 너.
안녕.
바이바이!